얼마 전에 발렌타인데이였죠? 초콜릿 받으셨나요? 전 못 받았습니다. 전 제 자신이 초라해지면 서울의 달을 봅니다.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이거 아닙니다. 이겁니다.
초코파이 안쪽에 있어요? 여기 있다. 찾았다.
뭔가 씁쓸해서 초코파이 한 박스 사서 서울의 달 보면서 한 박스 다 먹었습니다. 암튼 초코파이 때문이든 서울의 달 때문이든 다시 행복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울맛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서울 영등포의 대한옥입니다. 제가 리뷰 안 해도 너무나 유명한 집입니다. 영등포역에서 도보 11분이고요. 주차는 바로 옆 중마루공원 노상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1시간에 3,000원이고 토요일 오후 3시부터는 무료입니다. 11시에 오픈하고 마지막 주문은 8시입니다. 일요일은 휴무이고 브레이크 타임은 없습니다. 오래전에 설렁탕 먹으러 간 적은 있는데 꼬리수육은 처음입니다. 대기가 끝도 없다더니 대기가 없네요. 그럼 들어가 볼까요? 사채 빌리러 가는 느낌이네요. 화장실은 꼭 참아야 할 것 같습니다. 테이블 건너 건너 손님을 받고 있었습니다. SNS의 위력인지 다 젊은 분들입니다. 철푸덕석은 거의 비어 있습니다. 옆은 플라스틱 칸막이로 가려져 있었고요. 꼬리수육 소자를 주문했습니다. 호주산과 미국산을 믹스해서 사용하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호주산이랑 미국산 맛을 비교해보고 싶은데 안 알려주겠죠? 근데 주방에서도 모를 거예요. 한 대 끓일 테니까. 따로 끓여서 팔면 진짜 대박일 텐데 말입니다. 단촐합니다. 김치, 깍두기, 고추, 마늘이 나옵니다. 깍두기랑 김치 다 맛있고요. 중국산이라던데 중국산 김치가 이 정도라니 놀랍습니다. 설렁탕 국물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이 집 설렁탕 맛집입니다. 깔끔하고 진합니다. 근데 식당과 손님의 온도 차이일까요? 10도 정도만 더 따뜻했어도 좋았을 온도입니다. 그래도 두 그릇 리필해서 먹었습니다. 꼬리수육입니다. 꼬리수육은 8개가 나왔고 위에 부추무침이 덮여 있습니다. 꼬리수육의 양은 가격에 비해서 매우 적습니다. 부추도 SNS에서 보던 것보다 적은 듯한데 소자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참고로 소면 주문할 때 더 달라면 더 줍니다. 살이 꽤 많이 붙어 있습니다. 꼬리의 두께가 달라서 그런지 맛이 균일하지 않았고 어떤 녀석은 퍽퍽하고 어떤 녀석은 쫄깃하고 어떤 녀석은 부드러웠어요.
아무래도 이 집이 SNS에서 난리 난 건 고기맛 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위에 뿌려져 있는 부추무침 때문인 듯합니다. 꼬리의 맛은 그냥 so so였어요. 부추무침도 그 자체만으로는 그냥 맛있는 부추무침 정도였고요. 다만 인스타각이라고 해야 하나? 비주얼이 좋았고 남은 국물에 소면까지 말아먹는 구성이 신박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유인데 꼬리수육과 부추무침의 케미입니다. 꼬리수육과 부추무침을 같이 먹으니까 B뿔 정도의 꼬리수육이 S뿔짜리로 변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요소들이 이 집을 hot place로 만든 것 같습니다. 처음엔 젓가락으로 먹으려다 꽤 무거워서 손으로 집었는데 미지근했다는 SNS의 평과는 달리 뜨거워서 손으로 오래 잡고 있기 힘들었습니다. 그때그때 다른가 봅니다. 이렇게 먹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살은 쏙쏙 잘 발라지고요. 입에 착착 달라붙습니다. 구수한 꼬리수육에 새콤달달한 부추무침 맛이 굉장합니다. 이렇게 국물에 적셔서 부추랑 같이 먹으면 계속해서 죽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식으면 맛이 조금 떨어지니 되도록 빨리 드시기 바랍니다. 이 집의 시그니처인 국수를 주문했습니다. 1,000원입니다. 중면보다 살짝 더 굵은 면입니다. 잘 비벼지고 소문대로 맛있습니다. 국물이 면에 잔뜩 배어서 그런지 꼬리수육이랑 먹을 때보다 좀 더 달게 느껴집니다. 이 메뉴만 따로 있으면 이 메뉴만 먹고 싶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단 단 거 싫어하시는 분은 별로일 수 있습니다. 소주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요. 좁은 데다 손님이 너무 많아 어수선하고 바빠서 그런지 친절함은 느낄 수 없었습니다. 꼬리수육과 부추무침의 기가 막힌 콜라보에 소주 한 잔 걸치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은 집입니다. 다만 상황에 따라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상황이란 부추의 양과 고기의 온도 등을 말합니다. 가성비는 제로입니다. 다 먹었습니다.